안녕하십니까, 닥트쟁이 닥트콤입니다. 오늘 어, 닥트쟁이 닥트콤이 소개할 제품은 대륜산업 인라인팬, 인라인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어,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외형은 회색인데 왜 이 날개는 검정색이냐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가끔 있어요. 그 차이는 날개에 사용하는 페인트는 자동차에 사용하는 도료, 전착도장이어 가지고 이쪽으로 공기가 통과하면서 날개를 빨리 부식시킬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현장들은 조금 더 오래 가라고 이렇게 전착도장을 한 것이니까 검정색이다 그래서 더 좋은 제품을 썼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대륜산업 인라인팬은 제가 지금 현재 날개가 오백짜리, 외형이 육백에 육백짜리 한 제품만 이렇게 들고 설명을 드리는데, 대륜산업에서 나오는 인라인팬의 종류는 이십팔 가지, 현장 상황에 따라서 스물여덟 가지로 제작이 되어서 출시가 되고 있다. 그러니까 외형이 사백에 사백부터 천에 천까지, 그 안에는 뭐 일 마력부터 이십오 마력, 삼십 마력까지 제작이 돼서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정말 많은 제품들을 대륜산업에서 만들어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출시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꼭 필요하신 풍량이나 풍압이 있으면 견적을 받으셔서 거기에 맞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물건이 출시가 되면 여기 비닐 포장이 있고 박스가 있고, 이걸 뜯으면 지금 바람이 나가는 방향, 회전 방향, 또한 이 팬에 대한 어, 사양이 있습니다. 꼭 확인해 보시고 어, 전원을 연결했을 때, 삼상을 특히 연결했을 때는 이 회전 방향이 거꾸로 돌아서 바람이 약하게 나오진 않는지, 또한 덕트를 설치할 때 나가는 방향과 들어오는 방향을 착각해서 반대로 달지 않았는지 꼭 확인하셔서 인라인팬을 설치하면 될 것 같고, 또 이 설치를 할 때는 여기에 사용하는 이 남바를 되도록이면 가리지 않게, 그래야 에이에스가 났을 때도 어, 이 남바를 불러주면 금방 에이에스가 될 수 있다. 또 여기 보시면 결선도가 나와 있는데 꼭 전원을 연결할 때는 결선도를 보시고 꼭 연결하셔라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가끔 모다를 태워먹는 경우가 많으니까 모다는 팬의 생명입니다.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소음화, 그리고 같은 크기지만 많은 바람과 힘을 일으킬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는 아주 좋은 제품이고, 대륜산업에서 자체 생산하는 모타를 사용하여서 제작도 할 수 있고, 또 가끔 관공서라든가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 데는 효성모타나 현대모타를 사용해서 제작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런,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꼭 그 현장에 맞게 다양하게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영장이라든가 화학 제품을 많이 쓰는 곳은 이 제품을 스테인레스로 만들어 주십사 하는 의뢰인도 많습니다. 이 제품이 스테인레스로도 주문이 가능하다. 단 날개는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전착도장을 사용하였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정말로 많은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니까 주문을 하실 때는 꼭 남바를 불러주신다든가 아니면 그 현장에 맞게 풍량과 풍압을 불러주시면 저희가 적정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, 또한 모타가 사극과 육극 제품으로 나눠져서 제작이 되니까 거기에 따라서 크기도 틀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풍량과 풍압 또 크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정말 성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특히 인라인팬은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셔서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. 현장에서 사용하다 보니까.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는데, 그때는 이렇게 전화를 번호를 두 개를 띄울 테니까 그쪽으로 전화를 주셔서 그 현장에 맞는 그런 곳에 꼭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설치 시에 모터 부분이 밀폐된 공간을 피해서 설치를 해주시고 약간 개방된 곳에 설치를 해야 모터가 손상이 되지 않는다. 이 점 참고하셔서 설치하는 것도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모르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르는 거 꼭 물어보셔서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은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